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녹일 녹인입니다. 오늘은 인천지방법원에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어, 그런데 법원 주차장 앞에 차가 엄청 많아요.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기다리기 힘들 것 같아서 지금 시각이 열 시 한, 아, 열한 시가 다 돼가는데 일단 법원 근처 모처에 저만의 비밀 스팟이 있는데 거기에 일단 주차를 완료했습니다. 오늘 저는 인천 논현동에 있는 한 오피스텔에 입찰하려고 왔습니다. D건설사의 P, 네, 십구 건설사고요. 푸르 땡땡 오피스텔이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 살기 딱 좋은 일 인 가구용 오피스텔인데 오늘은 역사적으로 우리 고려옥션, 고려옥션 명의로 첫 입찰입니다. 볼까요? 음, 고려옥션, 고려옥션 대표자 이현동이고요. 첫 입찰입니다. 근데 워낙 이 오피스텔 자체가 저가여서 많은 분들이 입찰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낙찰 확률이 그렇게 높을 것 같진 않지만 요즘 보통 두 번 유찰돼야 이제 다들 들어오시잖아요. 요거는 이제 신건에서 한 번 유찰돼서 현재 칠십 퍼센트인데 감정가. 그래서 제가 칠십 퍼센트에서 조금 높이면 살짝 살짝 이렇게 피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하는데 일단 워낙 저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은 노려보는데, 어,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일단 주차했으니까 이제 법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원으로 갑니다. 고고! 구독, 공유, 좋아요 부탁드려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죠.
육천삼백십이만 원.
네, 아쉽게 놓친 이 물건의 권리 분석 그리고 결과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일 타경 일구공팔공 물건이었고요. 이천십삼 년도에 준공 승인난 건물이었으니까 굉장히 깨끗한 편이었죠. 뭐 한 십 년 정도 됐으니까 이 정도면 기본적으로 피나 하자는 다 보수가 됐을 테고, 또 애초에 워낙 잘 지어진 건물이다 보니까 십 년 지나도 이 정도면 뭐 준신축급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깨끗한 건물이었습니다. 실제로 임장 갔더니 굉장히 막 복도는 골드골드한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도 좀 있었고요. 사실 일 인 가구용 오피스텔 치고는 굉장히 인테리어나 이런 공동구역 모든 게 다 잘 되어 있었던 그런 물건이어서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남동 인더스파크역 초초초 역세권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지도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 이 오피스텔에서 걸어서 한 삼 분, 사 분 정도 거리에 이제 남동 인더스파크역이 있고요. 실제로 그 역 앞에 제가 가서 그때 쭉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데 많은 분들이 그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린 다음에 그 바로 앞에 있는 인더스파크역으로 길을 건너가셔서 지하철로 환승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교통의 결절점, 우리 예전에 사회 시간에 배웠잖아요. 결절점, 뭐 교통의 요지다, 이런 평가를 제가 내릴 수 있었죠. 그런 면에서 뭐 교통 당연히 좋고 입지가 굉장히 좋다라고 느꼈습니다. 실제로 입주자분들 몇 분 만나봤는데 송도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 인 가구 수요가 굉장히 많은 그런 곳이다라고 판단을 했고 머스트 입찰이라고 제가 썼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입찰을 했겠죠. 하지만 아쉽게 패찰, 예, 하고 말았던 그런 물건입니다.
자, 거래 사례도 한번 봤죠. 봤더니 아무래도 월세 거래가 좀 많습니다. 매매는 한 육천오백 이상 가능은 한데 일단 매매 자체는 잘 되진 않았고요. 감정가가 칠천육백만 원이고 전세는 전세가율이 무려 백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한 칠천만 원 정도 가능은 한데 물론 전세수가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월세로 돌리는 게 좋겠다라는 판단을 했죠. 월세는 한 평균 정도로 이 평수면 오백에 사십 정도. 그래서 매매는 잘 안 되지만 월세는 잘 나간다 라고 공인중개사 분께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일단 푸르지오잖아요. 그럼 뭐 일단 브랜드 값이 좀 있고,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 근처 공단 지역 최고의 오피스텔, 로얄 오피스텔이다 라고 판단을 내려서 이 물건은 제가 계속 찜해두려 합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 등 입찰가가 육천칠백삼십삼만 원이고 일 등 낙찰 금액이 칠천이백만 원이죠. 그래서 단순히 봐도 한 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음, 스물네 명이 들어왔는데 일 등이 조금, 음, 쉽게 말해서 고가 낙찰 받으신 거죠. 육천오백만 원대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몰렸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요. 저도 육천삼백 정도로 썼는데 아, 더 줄 물건은 아니었거든요. 냉정하게 이제 수익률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좋아도 내 수익률을 막 깎아가면서 그게 고가 낙찰 받으시면 안 되는데, 어쨌든 윤땡땡 선생님이 낙찰을 잘 받으셨습니다. 뭐 부럽긴 하죠. 그리고 일주일 뒤에 정확하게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졌고, 납부, 대금 납부는 한 달 안에 하시면 되는데 이분은 기분이 좋으셨나 봐요. 조금 일찍 잔금 납부를 다 하셨네요. 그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 곁을 떠나버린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 이렇게 아쉽게 그냥 보내버릴 게 아니라 이런 물건이면 동일번지 매각 물건 딱 찜하시면 계속 앞으로 물건이 나오겠죠. 이 오피스텔 자체의 뭐 방향이나 평수는 다르겠지만 계속 물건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런 물건 또 입찰하시고 이 건물 안에서 하나만 낙찰받아도 좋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아, 이 오피스텔 너무 좋아. 나는 동향 하나, 북향 하나, 십오 층 하나, 뭐 삼 층 하나, 오 층 하나 이렇게 받으시려고 하는 분도 있는데 좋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는 거는 권유드리지 않고요. 실제로 뭐 낙찰받기도 쉽지 않겠지만 만약에라도 막 높게 써서 그렇게 여러 개를 받으신다 그러면 내 물건끼리 경쟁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럴 때는 분산 투자해서 이 물건 하나, 옆에 있는 딴 건물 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입찰하시지 굳이 한 건물에 막 여러 개를 받자 이런 생각 하시는 거는 썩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날아간 물건 아쉽지만 앞으로도 이 물건 쭉 지켜볼 테니까 혹시나 이 오피스텔에 또 경매 물건이 나왔다 그러면 저는 당연히 입찰 갈 거니까 그때 아마 저를 여러분도 입찰하러 오신다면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만나게 된다면 인사해 주시면 가볍게 네, 목례하고 또 대화 나눌 수 있겠죠. 아쉽지만 이 물건 여기서 보내주도록 하죠. 그렇습니다. 안녕.
패찰했습니다. 네, 무려 스무 명 넘게 들어오셨고요. 일 등이 칠천 얼마를 쓰셨는데 이 등하고도 한 사, 오천만 원 차이 났습니다. 고가 낙찰해준. 그렇게 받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분노의 햄버거 빅맥 먹고 있습니다. 하, 뭐 어쩔 수 없죠. 지나간 물건은 미련 갖지 않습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려요.